저는 요번에 이제 착장이 좋은 게 외모가 제 기준에서는 좀 귀엽거든요. 되게 귀엽고 소년스러운 이런 느낌이 있는데 거기에 뭔가 이런 artisan한 브랜드 같은 것들이 좀 크게 입고 이렇게 섞어주니까 오히려 착장이 좀 마일드하게 풀리는 느낌? 너무 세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좋고, 여기서도 똑같은 것 같아요. 뭐 산263이라던가 뭐 바이와일드 이런 거 입어도 이분의 뭔가 그런 약간의 외모에서의 그 편안함이랄까? 평온함이랄까? 이런 것들하고 같이 섞이니까 뭔가 스커트가 연출되는 팬츠에다가 위쪽에 뭐 패치워크 붙고 막 이런 자수 들어가고 하는데도 착장 자체가 이 얼굴하고 같이 붙여서 봤을 때 와, 엄청나게 세게 넣었다 이런 느낌이 안 되거든요. 보고 다니시는 브랜드를 봐도 다 이런 식의 약간 artisanal한 브랜드들을 좋아하시고, 여기서도 엠밀인데 산263 이런 것들하고 섞는 지점에 있어서 본인의 기호가 딱 명확하게 들어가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는 거죠. 이런 식의 무지 반팔 같은 거 하나 입을 때도 조금 더 포인트가 될 수 있는 페더라던가 막 이런 액세서리 딱 하나 꺼냈을 때도 훨씬 더 같이 녹일 수 있는 거죠. 약간 좀 쭈글쭈글하고 뭐랄까 데끼도 쳐져 있고 봉제도 조금 밖으로 빠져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런 느낌인데, 그것들이 너무 밖으로 튀는 지점이 있는 게 아니라 안에 세련되게 잘 응축해 놓은 것 같아서 굉장히 좋네요. 멋있습니다.